오늘은 많은 분들이 아침에 습관처럼 먹는 음식들 중에서 의사들이 실제로 경고하는 것들만 핵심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특히 40대 이후 혈관, 혈당, 대사 건강이 예민해지는 시기에는 아침 식단의 선택이 전체 건강을 크게 좌우합니다. 식단을 잘 챙겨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아침부터 컨디션이 이상하다, 왜 먹고 나면 더 피곤할까? 같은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막상 식단을 점검해 보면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에 부담을 주는 음식들이 반복적으로 등장하곤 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음식들을 실제 사례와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괜찮겠지 하고 드시는 음식들 중에서 의사들이 실제로 경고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 자체는 좋은 식재료지만 조리법 하나만 달라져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지는 음식이죠. 계란 자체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조리하느냐입니다. 얼마 전 한 60대 남성분이 병원 검진을 받고 오셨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갑자기 높아졌는데 특별히 식습관이 나빠진 건 없다고 하셨죠. 그런데 하루 식단을 점검해 보니 아침마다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반숙 프라이를 튀기듯 만들어 드셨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기름을 흠뻑 먹은 계란 프라이는 포화지방이 급격히 늘어나고 LDL 콜레스테롤을 자극하며 혈관 내 염증 부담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후엔 혈관벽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조리 방식 하나가 전체 혈액검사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같은 계란이라도 삶거나 약한 불에 살짝 익히거나 기름을 최소로 써서 조리하면 혈관 부담은 거의 사라집니다. 이처럼 같은 음식이라도 조리 방식 하나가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서는 이런 작은 선택이 하루 혈당과 컨디션을 결정하죠. 그런데 문제는 조리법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담백하니까 괜찮겠지 하고 선택하는 음식들 중에도 의사들이 강하게 경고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베이글입니다. 겉보기엔 가볍지만 실제로는 아침 혈당을 가장 빠르게 흔드는 음식 중 하나죠. 베이글을 좋아하시는 시니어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이 가장 강하게 경고하는 아침 식사 중 하나가 바로 베이글입니다. 실제 50대 여성분 한 분은 아침마다 베이글 한 개만 드시고 출근했는데 오전 내내 머리가 멍하고 졸리고 식사 후 바로 배가 고파지는 증상이 반복됐습니다. 검사해보니 혈당이 식후 급상승하고 급하락하는 패턴, 즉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고 있었죠. 왜일까요? 베이글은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이고 식이섬유가 거의 없으며 GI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즉 공복 상태에서 먹으면 혈당이 치솟았다가 떨어지는 현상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크림치즈까지 곁들이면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더해져 아침 한 끼가 혈관 건강엔 최악의 조합이 됩니다. 가볍게 먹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혈관엔 폭탄이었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닙니다. 이렇게 베이글처럼 겉보기엔 담백한 음식도 아침에는 혈당과 대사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어떤 음식은 건강식처럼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자주 먹고 더 많이 속아 넘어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 가장 안전하다고 믿고 선택하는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이 가장 많이 지적하는 함정도 바로 이 음식에서 나옵니다. 바로 요거트, 그 중에서도 감미료가 들어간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건강식이라는 이미지가 강해서 아침엔 요거트만 먹는다고 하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시중 요거트 중 상당수는 과일향 첨가, 시럽, 설탕, 인공감미료, 농축과즙 등이 들어있어 당 함량이 높거나 인슐린 반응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실제로 70대 여성분이 다이어트 때문에 저지방 딸기 요거트를 매일 먹는다고 하셨는데 대사증후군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지방 제품은 지방을 빼는 대신 단맛과 향을 더해 맛을 유지합니다. 즉 지방은 줄고 당은 늘어난 구조죠. 아침 공복에 이런 요거트를 먹으면 혈당이 짧은 시간에 크게 오르고 오히려 금방 허기가 지고 대사 기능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 요거트는 플레인, 무가당, 원재료 단순, 이 세 기준을 만족하는 제품만 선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처럼 요거트도 겉보기와 다르게 당 함량이 높아 아침 혈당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몸에 좋을 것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경계심 없이 선택한다는 점이 더 위험하죠. 그런데 이런 착각은 요거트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니어분들이 건강식이라 믿고 자주 드시는 음식들 중에는 요거트보다 더 교묘하게 혈당을 흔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고구마라떼입니다. 고구마라서 괜찮겠지 싶지만 실제로는 아침에 가장 피해야 할 음료 중 하나입니다. 고구마라떼를 커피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카페인도 적고 고구마니까 건강하겠지라는 착각 때문이죠. 하지만 고구마라떼는 상당히 많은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고구마와 우유, 시럽 조합, 섬유질 손실, 액체 형태라 흡수 속도 증가, 한 잔당 당류와 칼로리 과도, 특히 블렌딩 과정에서 섬유질이 거의 부서지면서 고구마의 장점이 사라지고 당만 빠르게 흡수되는 음식이 됩니다. 실제로 한 40대 남성분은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체중이 계속 늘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침마다 건강한 음료라고 생각하고 고구마라떼를 하루에 2잔씩 마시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패턴은 인슐린 저항성을 키우고 중장년층에게 특히 많은 복부 비만을 만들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엔 무엇을 먹어야 건강할까요? 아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하루 혈당 패턴, 호르몬 균형, 집중력, 체중 관리, 혈관 건강을 결정하는 조절 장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40대 이후엔 대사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고 혈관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무엇을 먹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좋은 아침 식사 예시로는 삶은 계란 또는 에어프라이어 약조리 계란, 플레인 요거트와 견과류, 작은 과일, 통곡물 식빵 한 장, 단백질 반찬과 채소 곁들인 가벼운 아침 식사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자극적이지 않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이라는 점입니다. 아침을 굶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이 몸을 지치게 만드는 잘못된 아침 식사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름을 흠뻑 먹은 계란 프라이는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베이글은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대표 음식입니다. 감미료 요거트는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고구마라떼는 섬유질이 사라지고 당만 빠르게 흡수되는 구조입니다. 아침은 반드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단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을 평소에 자주 드셨다면 내일부터 단 한 가지만 바꿔보셔도 몸이 느끼는 변화가 확실히 다를 겁니다. 건강한 하루 시작을 위해 꼭 참고해 보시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